성폭력 피해 여성이 가해자로 옥살이, 육십 년 만에 검사 잘못 밝혀진 역대급 재심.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법률 호기심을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판결문 속 드라마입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끔찍한 성폭력 범죄를 당해 스스로를 지켰을 뿐인데 오히려 내가 가해자가 되어 감옥에 가게 된다면, 그리고 그 억울함이 수십 년 동안 풀리지 않는다면 어떠실까요? 정의로운 검사님은 어디에 억울한 죄수가 된 피해자? 오늘은 바로 자신을 방어하다가 가해자가 된 여성의 기막힌 사연과 그 억울함이 무려 육십 년 만에 다시 법정에서 심리될 기회를 얻게 된 충격적인 판결을 들려드릴 거예요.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판결문 속 드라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건 소개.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이십 대 초반의 박미영 씨는 불청객의 침입으로 끔찍한 성폭력 위기에 처했습니다. 자신을 해치려는 침입자의 공격에 맞서던 박미영 씨는 몸부림 끝에 그 침입자의 혀를 물어뜯으며 필사적으로 자신을 방어했습니다. 이는 누가 봐도 자신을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였습니다. 이후 박미영 씨는 침입자를 성폭력 미수 혐의로 고소했고, 침입자 역시 자신이 혀에 상처를 입었다며 박미영 씨를 고소했습니다. 경찰은 박미영 씨의 정당방위를 인정하고 침입자를 성폭력 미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사건을 맡은 박 검사는 경찰 수사 단계에서 구속되었던 침입자를 석방하고 오히려 성폭력 미수 혐의에 대해서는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불구속 상태였던 피해자 박미영 씨를 중상해죄로 구속 기소한 것입니다. 억울하게도 박미영 씨는 법정에서 유죄를 선고받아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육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대 뒤늦게 자신의 사건에 대해 다시 알게 된 박미영 씨는 억울한 유죄 판결을 다시 심리해달라며 법원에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그녀는 당시 사건 담당 검사의 부당한 기소 결정으로 자신이 억울하게 처벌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이 모든 진실을 다시 증명할 수 있을까요?